Tolerance, 기계적 tolerance를 정비사들은 tolerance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정신적 tolerance도 있고 그다음에 몸 건강에 따른 tolerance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난 느껴, 그게 느껴지는데, 젊을 때는 뭐 하루 밤새고 뭐 이틀 술 먹고 이래도 자고 일어나면 멀쩡했어. 그냥 막 또 됐는데, 어?
멀쩡한데? 이틀 어떻게 술 마시?
남자들은 돼. 군대 생활할 때 그래도 그러고 뭐 사회, 아 근데 요즘엔 요즘엔 이제 첫 직장인 아이들이 지금 들어서 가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한 잔만 마셔도 그냥
근데 나는 내, 내 우리 세대는 이십 대 중반 넘기 전에 첫 직장을 다 들어가니까 들어갔어.
힘들어, 힘들어.
그러니까 이십 대 초반에 첫 직장 생활을 하잖아? 그러면 뭐 아니면 대학도 대학 가서도 술을 무지하게 먹었거든.
아, 그러네. 달...
한 삼 일이었다면 삼 일 술 먹어도 괜찮았다면 이제는 이틀 하루 이렇게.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삼 일 술 연장으로 먹고 하루 쉬면 또 먹을 수 있었어, 삼 일을. 이십 대 때는. 근데 지금은 하루 먹고 한 삼 일 쉬고 <laughs> 이렇게. 좀 그런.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음.
이러잖아요. 그건 좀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게 합리화까지로 이어지면은 안 되겠지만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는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근데 운명론자라고 딱 결론 내릴 정도만 되면 이건 이렇게 긍정적인 부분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그럼 내가 이미 정해져 있다고 굳이 내가 이렇게 노력해도 힘들게 이렇게 할 필요 있어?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럼 평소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종교라는 존재가 나오는 이유도 그렇거든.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존재고, 어, 지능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인간은 뭔가 눈에 보이는 것들을 분석하고 해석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하는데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니까 이 부분에 대한 답으로서 초월적인 존재에 대한 개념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던 거고, 이도저도 모르면 다 그냥 기도하고 제사 지내고 신의 뜻에 따라서 그냥 아주 단순하게 살았단 말이야. 그게 오히려 편했어, 살기는. 근데 과학이 발달하면서 해석할 수 있는 것들이 늘어, 늘어난 반면 그로 인해 알아야 할 건 더 많아지고, 근데 시간은 부족하고 어려워지고 하니까 더 혼란스러운 시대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드는 거죠. 현대사회에 살아가는 게. 오히려 그러니까 오히려 과거보다 더 공부하려고 안 해. 답답하고 어렵고 힘들다. 그래서 국영 교과서를 가지고 이제, 이제 기본 교육과정을 만들어 갖고 초등학교 일 학년 때 뭐라고, 중학교 일 학년 때 뭐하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뭐하고, 이 기준은 어디서 나왔겠냐고. 나라에서 만든 거.
그, 그 교육자들이 예, 생각을 해서 예,
그래. 많은 교육자들이 생각해서 이 정도의 나이에는 이 정도만 하면 돼 라고 얘기를 해준 거서 기본 표준으로 만든 거 아니야. 그거를 앞서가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건 학원이지.
예,
그래야 우리 학원에 와서 돈을 쓰니까.
네. 아니, 음,
무슨 자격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치? 일반 학원 같으면 어, 일 학년 뭘 했으니까 뭐 자격증 따고 옛날에 뭐 경시대회 나가고 상도 받고 뭐 그러려고 하지만 교육열을 높여서 이 학원을 니네가 운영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 어떻게든 학생 잡아서 학부모를 협박해서 이래는 안 된다. 좀 더 해야 된다. 거기에 현혹이 된 거지. 그래서 몇 년씩 선행을 하는 거지, 이게. 고등학교까지 다 뛴 애들이 중학교 수업이 재미있겠어? 재미없지. 그런 애들이 점점 늘어나. 그럼 학교 입장에서는 어때? 학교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지금 얘기를 해줘봐야 애들은 다 이미 알고 있고 반응도 안 해. 그럼 어떻게 해? 그 얘기 안 해. 그럼 그 선행 안 한 애들, 그 학과 안에서, 그 반 안에서 선행 안 한 애들, 걔들을 대상으로라도 그 수업을 해줬어야 되는데 음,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해버리니까
음, 수업 안 해요.
악순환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거기서. 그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 이런 문제를. 이게 학교 선행이라는 부분이 학교 안에서만 만들어질까? 이런 개념, 아까 같이 학원에서 하는 말들에 현혹이 돼서 거기에 놀아나서 내 기준이 달라지는 현상. 같은 한국인 안에서 나랑 언어가 다른 사람들하고 많이 대화를 해보는 게 중요해요. 어. 그럼 너, 너는 그저 업무 관련된 대화 정도야 뭐 무리가 없는데
그냥 사적으로 이야기하는 정도는 그 전주 사는 사람들밖에 없어요.
거긴 대화 잘 돼?
그, 그래, 그래도 그냥 가, 같은 지역 사람이니까 그래도 되는데 아예 그냥 경상도
응. 나이랑 상관없이 지역만 달라도 대화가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참,
그치? 남녀도 대화가 안 되고. 나이가 위아래로 다섯 살만 차이 나도 대화하기 어려워. 요즘 세대가 그래. 요즘 시대가 그래. 너무 급격하게 빨리 변하고 경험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야. 지역별로도 많이 나고 남녀 차이도 많이 나고 나이가 다섯 살만 차이 나도 위아래 다섯 살만 차이 나도 경험치 차이가 많이 나니까 쓰는 말이 달라. 단어가 다르고. 지금 같은 또래인데 경상도 사람하고 대화가 안 되잖아. 그래.
아, 네. <laughs> 이럴 수,
그럼 이게 얼마나 손해야. 그지? 어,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표현을 하지? 하고 더 가서 다가가서 더 얘기를 해보고, 아, 경상도에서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내가 이걸 몰랐으면 저걸 오해했겠구나. 뭐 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음, 그게 지금 네가 이제 사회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지역 사람들 혹은 같은 지역에서도 다르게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고 같은 전라도라도 음, 또 달라. 남도 북도가 또 다르고 지금은 거의 평준화가 됐는데 학교에서 다 표준어를 쓰잖아. 근데 내가 학생 때만 해도 이게 아니었, 아니었어. 그러니까 이게 서울에서 멀어질수록 정확해. 멀어질수록 말이 달라. 심지어 저기 이렇게 남도, 경상남도, 전라남도 이쪽으로 가버리잖아. 이게 또 같은 또래인데 대화를 해보면 반은 이해가 안 돼. 한 일 년 사니까 좀 알, 알아듣겠더라. 일 년 정도 사니까 아, 이 말을 저렇게 표현하는구나. 그러면서 계속 알게 되는 거지, 그게. 그러면서 이제 뭐 지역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같은 사물을 다르게 언어로 표현하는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같은 감정을 또 다르게 표현하는 이런 것까지 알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다 사람이야. 어. 왜 전라도에서는 사람들이 이렇게 술을 먹고 이런 상황에서 이런 안주를 왜 술을 먹지? 이것도 다 그 사람들의 생각이지. 감정이고. 어. 이게 이제 산업화의 발달과 미래의 직업까지 다 연결이 되면 네가 계속 공부하고 느끼면서 답은 딱 정말 내가 계속 강조했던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직업은 감정이구나. 인간의 감정을 다루는 직업. 지금 현재 너희가 이제 스타급이라고 해서 알고 있는 그런 연예인들 아니면 직업적으로 잘 나가는 어떤 성공한 사람들 이렇게 다 보면 내가 쭉 들이켜보잖아? 다 감정이야. 감정을 팔고 있어.
음.
물건을 사서 내가 쓰지도 못하고 벌벌 떨면서 자랑하기 위해서 사는 거야. 이건 감정을 사는 거야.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 물건의 질은 중요하지 않아. 여기에 부여된 가치가 중요한 거지. 내가 쓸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물건 중에 기계도 있어. 대표적인 게 애플,
<laughs> 왜, 왜 절 보세요?
테슬라.
<laughs> 왜 절 보세요?
테슬라 얘기잖아, 테슬라.
왜 절 보세요?
그냥 그 마케팅에 놀아났다라고 보는 지금 내가 표현하는 그런 사람들은 과연 돈만 버린 걸까? 나름대로는 계속 테슬라를 인정하고 계속 거기서 뭘 만, 니네 애플 바가 있잖아. 그러면 뭐만 나오면 계속 사주지? 충성도가 높아지잖아, 점점. 왜 그래? 왜 그래? 기계는 몰라도,
<laughs> 아니, 너 자꾸 왜 날 보냐?
앞에 있어서.
기계는 몰라도 그걸 삼으로 인해서 내가 만족하면 아까 얘기했던 감정.
아, 있어요. 근데 진짜 애- 애플 애들은 이게 충성도가 엄청나요.
어. 그 남들이 못 갖는 그 감성을 내가 느낌으로 인해서 내가 느끼는 그 감정, 그 감정을 사는 거야.
그건 있어요.
기계를 사는 게 아니야. 심지어 에이에스도 안 해주잖아. 그냥 바꿔주잖아. 누가 쓰지도 모르는 어? 그런 기계가 바꿔주는데도 불구하고 쓴다고 그거를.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애플을 욕하는 건 아닌데 알고 쓰라는 거지.
아니, 나도 해봤어.
알고. 어. 기업에도 그래.
어, 노트북이랑 음,
기업에도. 너희가 어떤 회사에 들어갔을 때도 내가 이런 회사를 다니는데 회사 명함에
다, 다 갖고 있었어.
처음엔 그거 갖고 들어가는 거지, 그 회사에. 그러니까 조그만 회사 들어가면 어디 가서 명함도 못 줘.
아, 이거 근데 모르겠다. 이거는.
아, 이런 회사, 아예 그냥 조그만 회사 다닙니다. 그러고 막 가는 거지. 자기 스스로 기준이 낮아지는 거야. 힘은 어마어마한 힘과 능력을 갖고 있는 원더우먼이 자기가 성장했던 그 알에서 방금 나온 거 아니야. 아무것도 몰라. 그냥 애기, 애기. 책으로 배운 거. 인간이 뭔지 남자를 처음 본 거야. 그래서 전부 다 책으로 배웠지, 지금 저것도. 어. 그래서 알고는 있으나 느끼지는 못했던 거야. 그러다가 저 이후에 정말 인간 사회 안에서 다양한 경험들을 하게 돼. 좀 웃기는 코미디 같은 일도 많이 벌어지고, 뭐 폭력, 죽음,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들, 뭐 영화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보여줘야 되지만, 이게 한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인 거지. 너희들이 이제 부모 밑을 떠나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거하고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돼. 가능하면 부모도 많은 걸 경험하게 해주고 많은 걸 해주고 싶지만 한계가 있으니까 부모의 능력도 한계가 있고 내가 줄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고, 너희가 사회생활을 해가면서 뭘 느끼고 배우느냐에 따라 이 사회를, 원더우먼이 인간 사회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바라보게 되는지 이런 개념은 애초에 성장 과정에서 부모한테, 지금 저기에서는 엄마한테, 혹은 그 주변의 이모들이나 자기를 가르쳤던 스승들, 그 스승들한테 무엇을 배웠고 어떤 인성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이후에 했던 경험들을 가지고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가 달라질 거고, 그게 인간 사회를 바라보는 시선까지 결정을 하게 되고, 진짜 나중엔 저 처음 만났던 저 사람을 진짜 사랑하게 된다는 얘기야. 결국은 이 사람의 죽음과 맞바꾸는 사랑을 하게 돼. 그 영화를 왜 봐? 그 말도 안 되는 막장 드라마를 왜 봐? 내가 뭘 느끼고 싶어서 봐. 배우를 왜 봐? 그 배우를 보면 내가 기분이 좋아지니까 봐. 그 배우를 보는데 재수없어. 아, 짜증나. 그럼 그 배, 배우가 나오는 영화 봐? 안 봐. 결국 내 감정을 사는 거야. 내가 느끼, 어떤 걸 느끼고 싶어서 그 감정을 돈 주고 사는 거지. 물건 하나 살 때도 그래. 만족도. 아까 명품 얘기했듯이. 이걸 내가 샀을 때 내가 누릴 수 있는. 물론 필요에 의해서 사는 것도 있지만 그 안에 감정 빠지고는 안 산다는 얘기지. 사람하고 사귈 때도 마찬가지고, 응? 기업에 들어가서 내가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야. 그 감정 없이는 할 수가 없어. 일도 할 수가 없고 사람들하고 관계를 맺어갈 수도 없는 거지.
인기 없는 영화도 날 보면 난 어떻게 하면 이걸 재밌게 볼 수 있을까? 그래서 그걸 알아볼 수 있는 눈을 가질 수 있다면 남 재미없을 땐 난 다 재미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너는 네가 재밌게 보는 거 플러스 여자친구가 재밌게 보는 거 같이 네가 재밌게 볼 수 있다면, 아, 이 사람 나랑 재밌는 코드가 비슷하구나 이랬을 때는 그렇게 성립이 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아, 이 영화는 요런 요런 관점으로 요렇게 보면 참 재밌어요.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지구의 외계 외계에서 무슨 행성이 날라와서 부딪혀가지고 지구가 멸망하는 영화야. 그러면 재난 영화인 줄 알고 보잖아. 그럼 정말 재미없는 영화가 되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 드라마야.
블랙 코미디 영화야.
어, 블랙 코미디의 드라마기 때문에 이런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고 봐야 돼. 이러면 전혀 다른
약간.
풍자, 풍자, 풍자.
영화가 돼버리거든. 이게 친구들 간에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 소개해주는 거는 좀 부담이 좀 적지만, 이게 이제 사회, 사회로 확장이 돼서 비즈니스 모델이 돼버리거나, 아니면 네가 이제 조직 생활을 하고 있는 과정에서 뭐 직장 동료나 직장 상사가 아, 내가, 내가 이번에 이런 프로젝트를 맡아갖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어, 이런 사람이 난 필요해.
그거는 안 돼. 알았어.
주변에 그런 사람 없어? 소개 좀 해줘. 이런 분야에 일하는 사람 없어? 이럴 때 정말 적절하게 잘 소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걔는 능력을 인정받는 거야. 왜 그러냐면 조직 생활을 할 때도 이 분야 안에서만 일을 하는 사람과 이 분야 밖에까지 네트워크 있는 사람은 차원이 달라. 그럴 때, 그럴 때 어떤 사람을 어떻게 소개하느냐에 따라 이 대응하는 방식도 달라지고, 그 사람하고 같이 업무를 하는 방식도 달라지고, 또 그 사람이 또 경험자고 뭐 갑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제 공략법을 또 얘기해 줄 수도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다 아까 영화로 예를 들었지만 영화 한 편을 볼 때도 이건 이런 영화니까 이런 관점에서 이렇게 보면 재밌어. 이렇게.